다육이는 몸값을 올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냥 키운다고 해서 몸값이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몸값 올리는 방법이 있다고요? 다육식물 몸값 올려 부자되는 비법. 역전의 부자농부 시청자들을 위해 공개하겠다는 부자농부. 일반 다육식물들을 이동 카트에 싣고, 자, 드디어 몸값 올리러 가봅시다. 차단막이 걷어지는 이곳은 야외 미니하우스 완전 개방했습니다.
다육이는 이렇게 해야 몸값이 올라갑니다.
네? 뭐가 있다고 몸값이 올라가요? 개방형 미니하우스에 다육식물들을 옮겨놓고 뭔가 비법을 보여줄 것 같은데 이대로 끝입니다.
이렇게 야외에 노숙을 시켜야만이 땡글땡글해지고 다육이가 튼튼해져요. 그리고 색상에 변화가 오면서 다육이의 그 맛이 거기서 우러난다고 보면 됩니다.
다육식물이 노숙을 통해 빛을 받으면서 잎의 색깔이 변화되고 다육식물의 맛이 우러난다는 거죠.
한 달, 두 달 이 정도는 노지에 놨다가 다시 이제 하우스 속으로 들어가고, 시간이 되면 이 노지에 오래 놔두면 놔둘수록 좋기 때문에 가을을 지나서까지 놓을 때도 있어요. 여름을 잘 버티면은 색깔도 막 아름다워지고 가을의 상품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이게.
노지에 오래 놓기만 하면 색깔이 아름답게 변한다는데 여기서 더 어떻게 예뻐진다는 건지 하하, 도무지 상상이 안 되는데요. 지금 공개해 준답니다.
이 다육이는 금이 있는 다육이에요.
금이 있는 다육식물이요? 어? 그런데 금이 어딨어요? 아무리 눈 씻고 봐도 제 눈엔 안 보이는데요.
이파리 쪽에 하얗거나 약간 노르스름하게도 보이죠? 이 부분을 저희가 금이라고 불러요.
입 주변에 노르스름한 이거요. 아이고, 제가 알던 금이 아니군요.
잎의 변형이 와가지고 다육식물의 색감이 달라지거나 아니면 모양이 변형되는 그런 거를 저희가 다육이 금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단 금급이 아니라 비단금. 식물세포의 엽록소 합성 이상 현상으로 나타나는 비정상적인 색상을 말한답니다.
사이즈가 이렇게 크고 금이 복륜으로 잘 들어간 금은 많이 없는 편이라서 지금은 현재 한 50 정도 생각하고 있고요. 요것도 금액 같은 경우에는 거의 비슷한 금액대를 가지고 있어요. 한 50만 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금이 나타나는 순간 껑충 뛰는 몸값. 이 작은 식물이 50만 원이나 된다니, 오, 놀랍습니다. 금이 있고 없고의 차이, 이제 확실히 알겠네요. 다육식물 몸값만큼 보는 눈도 고급됐습니다.